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4장 26절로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각자 계신 곳에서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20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하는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려니와 너희의 시체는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너희의 자녀들은 너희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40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 수인 40일의 하루를 1년으로 쳐서 그 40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 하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거니와 <clears throat> 모여 나를 거역하는 이 악한 온 회중에게 내가 반드시 이같이 행하리니 그들 이 광야에서 소멸되어 거기서 죽으리라. 모세의 보냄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곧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아멘. 지금 이제 우리 가데스 바네아에서의 그 정탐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이제 오늘 드디어 광야 40년을 방황하는 그러한 벌이죠. 이 벌을 받게 되는 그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우리가 26절 말씀부터 보았는데요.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27절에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 나를 원망하는 이들이 모세와 아론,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이 모세와 아론을 통하여서 일하시는 그런 도구였죠. 결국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타나고 있었던 건데 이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지 않겠다, 거기 무섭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제 약속, 모세와 아론을 통하여서 주신 약속, 결국은 이 지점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원망하는. 결국은 이렇게 해서 이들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 진영에 서게 되는 것이죠. 영적으로 보면 우리가 이 구도를 잘 봐야겠습니다. 결국 어떤 뭐 대립 상황이나 이런 거를 보고 그래서 결국 들어가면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불신. 이들이 지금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맞다라고 하는 여호수아 갈렙의 말 가운데 아니다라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거기 우리 주신 게 아니고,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clears throat> 대적하고 이제 불신으로 가고 이러는 겁니다. 우리도 잘 봐야겠습니다. 어떤 일의 끝에, 일들의 이 구도 속에서 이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것을 꼭 잘 봐야겠습니다. 28절 말씀에 보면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라고 하셨어요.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하나님이 다 듣고 계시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셨죠. 이들의 말이 하나님께 들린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어떠한 말이 하나님께 들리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까? 그걸 놓고 생각해 보는 거죠. 말을 뭐 표현하자면 말을 조심, 말 조심하는 거 중요합니다. 말. 그랬다 그러죠. <clears throat> 아이가 이제 부모님이 아이를 길러서 이렇게 기를 때 학교에 보내고 그렇게 하는데 나갈 때 꼭 그런다 그래요. 얘야, 나가서 저기 너 길 차 조심해야 돼, 이렇게 많이 그렇게 말씀하셨죠. 저도 아이들에게 여기 거리가 이렇게 차랑 사람이랑 같이 다니고 이래서 구분이 잘 안 돼 있죠. 그래서 어른들이야 잘 그거를 하지만 아이들은 늘 조심시키느라고 차 조심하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갈 때, 학교 갈 때, 또 어디 다니고 할 때 꼭 차 조심해. 뒤에 오는 차 잘 보고. 전기차는 소리도 안 나요. 뒤에 오는데 전기차는 차 소리도 안 납니다. 차 조심하라고 늘 말을 해요. 그런데 어느 분이 그렇게 고백하더라고요. 어릴 때 부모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어느 순간 이제 사회생활하고 이러면서 부모님이 집을 나서는 자신에게 얘야, 그래서 이제 또 이게 차 조심하라는 <laughs> 말을 하실 타이밍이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부모님이 그러시더래요. 말을 잘 조심해야 된다. 말 조심. 그러니까 차 조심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안전을 생각하고 그랬던 거, 중요하게 그랬던 것만큼, 아니 그보다 더 우리는 이 말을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다 듣고 계셨고 하나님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라고 그렇게 표현하시잖아요. 이들의 말을 조금 좀 돌아볼까요? 일단 하나님을 결국 그 대적하는 그런 어떤 비방의 말, 욕, 원망 이런 것들, 그리고 그 특징들이 있죠. 특징들이. 이러한 것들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어요. 만약에 어떤 것이 불만스러울 수 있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면 어떤 이것저것 저것 이런 것도 꼽아서 10가지가 있다 그러면 8가지, 9가지 감사한 것이 있고 한 가지 좀 아쉬운 것이 있고 그럴 때 그 한 가지를 가지고 불평하고 계속 그걸 원망하고 계속 그거 정말 나쁜 습관이죠. 근데 이렇게 습관이 이렇게 그렇게 드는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아 저렇게 뭐 좋은 점이 많이 있고 다 잘 되고 있는데 뭐 한 가지가 안 되는 걸 가지고 저렇게 불평하고 불만인가. 이게 자꾸 그런 것 같아요. 10가지 중에 한 가지 좋은 것이 밖에 없어도 그걸 가지고 감사하고 이렇게 해서 이런 그 말씀을 따라서 그렇게 살아가는 삶 가운데 습관이 길러지는 거하고 그게 아니라 열에서 뭐 하나 뭐 조그만 부분 막 이런 거 하고 트집하면서 그러면 점점 점점 그 마음과 심령이 각박해지면서 아무리 좋은 거 뭐 다 잘 돼 있어도 뭐 조그만 흠 하나 가지고 그런다라고 하면 얼마나 그 안타깝습니까? 말 조심, 차조심 하듯이 꼭 그렇게 하고 잘 찾아가는 거예요. 좋은 점과 이런 것들. 이들이 광야에서 좀 이렇게 시원하게 감사하고 그런 장면을 우리가 떠올릴 수 있나요? 있나요? 어디에? 정말 좀 감사하고, 아, 지금 우리가 하나님 인도하신 가운데 나아간다, 뭐 이런 걸로. 자, 그 다음에 이런 원망의 말과 불평의 말은 또 하나 특징이 이들에게서 보여지는, 말씀에서 보여지는 특징이 확산된다는 거예요. 확산된다는 거. 처음에 그 섞여 있던 잡족들에게서부터 이 먹을 것에 대한 원망이 시작되고 뭐 이랬던 그런 부분이 있었죠. 지금은 이제 어느새 이 전체가 된 겁니다. 이 전체가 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게 이게 이렇게 확산되고 그런다는 거. 이게 취약해요, 다. 여러분, 이런 얘기가 좀 그렇습니다만 어디 뭐 카페나 이런 데서 대화하고 사람들이 그럴 때 아, 뭐 누구네 집 그래서 이렇게 안 좋은 얘기, 잘 안 된 얘기, 그런 얘기 하거나 할 때 귀를 다 기울이고 그래요. 그래서 뒤 뭐뭐 하는 얘기가 참 많다라는 게 그래서 그렇게 많은 것 같아요. 우리가 그래서 나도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자꾸 이렇게 퍼져가고 그런 얘기들이 거기에 관심을 갖고 이렇게 이들이 어느새 전 진영이 다 밤새 우는 이렇게 퍼졌다는 거, 이게 우리에게 꼭 중요한 도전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지 말아야겠다. 그 다음에 한 가지 마지막으로만 더 보면 이런 그 악한 말과 불평과 원망의 말은 점점 강해져 갔다. 그 표현이 점점 강해져 갔다. 이러느니 광야에서 그냥 죽는 게 낫겠다. 애굽에 돌아가 갖고 그냥 거기서 사는 게 낫겠다. 이것은 하나님이 지금 행해 가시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말을 통해서 완전히 이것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지금 복된 인도하심을 완전히 뭐랄까요? 그냥 저도 말을 좀 조심하겠습니다. 완전히 그냥 뭉개는 그런 말이잖아요. 하나님이 그때마다 용납해 주시고 품어주시고 또 어떤 뭐 때로는 가르치기도 하시고 벌하시기도 하지만 다시 살려주시고 이렇게 자꾸 하니까 점점 점점 이제 두려움이 없어져요. 두려움이 없어져요. 그래서 별 말을 다 하고 하는, 악해지는 거죠. 말하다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점점 이렇게 강하게 말하게 되고 막 심하게 말하게 되고, 이 지금 광야에서 벌을 받은 이 과정 가운데 있는 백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꼭 이것을 새겨야겠습니다. 차조심보다 더 중요한 게 말조심이다라고 하는 그런 말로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제 <clears throat> 29절에 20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중에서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갈렙과 여호수아 외에는 너에게 살게 하라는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31절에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들어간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하나님께서 이 말에 대해서 들으시면서 분노하신 거예요. 우리 애들 사로잡히고 막 그런다. 걔네들은 안전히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근데 32절에 너희의 시체는 이 광야에서 엎드러질 것이요. 광야에서 엎드러진다고 하셨고요. 33절에 40년을 광야에서 방황한다. 정탐했던 40일에 그 하루하루를 1년으로 쳐서 35절 말씀으로 한번 모아보면 그들이 이 광야에서 소멸되어 거기서 죽으리라. 하나님이 소멸이라는 표현을 쓰셨어요. 소멸. 소멸이 뭡니까, 여러분? 소멸. 이게 존재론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소멸. 하나님을 대적하고 뭐 하나님의 이것 없이 그냥 살아가는 자는 그냥 소멸하는 거예요. 어디에서요? 광야에서요. 광야는 어떤 것입니까? 광야, 이들이 지났던 시내 광야, 뭐 또 우리가 사막이나 광야나 이런 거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생명이 없고 마른 땅, 뜨거운 태양, 모래, 먼지, 흙먼지, 그냥 그런 것들과 함께 존재론적으로 사라져가는, 소멸은 없어지고 사라져가는 거잖아요. 아무 흔적도 남지 않고. 아주 영적으로 중요합니다. 하나님께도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도 기억되지 않고 그냥 뭐 없는 거죠. 광야나 사막은 그 먼지와 이런 거에서 이렇게 알갱이가 작아지고 해서 소멸이고, 거기는 모래와 모래 먼지와 같이 허망한 길이죠. 거기는. 제가 좀 시적으로 표현을 했습니다만 우리는 그 허망함이 느껴져야 돼요. 여기서 이 광야에서 소멸되어 거기서 죽으리라 이 말씀에서 완전히 왜 나온 거예요? 왜 나오겠다고 왜 그렇게 해서 지금 여기 광야에서 모래와 먼지가 가는 길을 따라가게 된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대적하고 하는 이들의 운명론적인, 존재론적인 그 결과를 소멸이라는 단어에서 우리가 분명하게 새겨야겠습니다. 안타깝게 이렇게 짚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34절 말씀을 보면서 희망을 좀 찾고자 하는데요. 34절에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수인 40일의 하루를 1년으로 쳐서 그 40년간 너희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나님이 싫어하면. 이 말씀을 오해하기가 쉽습니다. 이 말씀을 내가 싫어하면, 하나님이 자기 마음대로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난 이거 좋아, 난 이거 싫어, 이렇게 감정적으로 내가 싫어, 이렇게 나는 싫어, 너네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난 싫어, 이러시는 것으로 자칫 오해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마음이 상하셔갖고 그냥 막 벌을, 내가 싫어, 내가 한번 내가 마음에 안 들면 어떻게 되는지 내가 보여줘? 막 이런 걸로 그렇게 생각하는 그런 오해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죠. 그게 아니죠. 그게 아닌 의미를 어디서 중요하게 볼 수 있냐면 이게 35절 말씀인데요.
나 여호와가 말하였거니와 모여 나를 거역하는 이 뭐라고요? 이 악한 온 회중. 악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은 하나님 뭐 감정적으로 막 이랬다 저랬다 내 마음에 들게 해 뭐 이게 아니라 악한 회중. 악과 죄를 싫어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인 겁니다. 악과 죄를 싫어하시는. 여러분, 우리도 그래요. 우리에게서 예를 들면 악한 것이 사람 관계 가운데라든가 악한 것이 제거되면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좋죠. 악한 악당, 연쇄살인범이 막 돌아다닌다고 생각해 보셔요. 그러면은 그냥 가만히 둡니까? 아니죠. 그걸 잡잖아요. 제거하잖아요. 좋은 거예요. 악을 벌하는 심판. 우리 몸 안에서도 뭐 예를 들면은 뭐 종양도 뭐 이렇게 뭐 악성 종양 이렇게 붙잖아요. 악성 종양 어떻게 합니까? 악성 종양 거기를 떼어내죠. 악을 싫어하고 악을 제거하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진 우리 가운데 남겨진 하나님의 이 성품과 이 모습이에요. 악은 제거해야 돼요. 죄 제거해야 됩니다. 죄의 결과로 연쇄적으로 일어나는 일들. 이들 이렇게 말했던 이들 때문에 그 아랫세대도 계속해서 40년 그 포함되는 40년 안에 자신의 인생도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 자녀들도 그렇게 피해를 보는데 그 결과에 대해서 이게 어떻게 책임을 질 겁니까? 반대로 희망을 보고자 하는 것은 반대로 하나님은 악을 싫어하시지만 무엇을 좋아하시죠? 선을 좋아하시죠. 믿음, 소망, 사랑으로 행하시는 것을 좋아하시죠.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보고 나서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거 그렇게 살아가면 되는 거잖아요. 그게 지금 37절에 곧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38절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여호수아와 갈렙의 길을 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나님 주신 것이 맞으니까 하나님을 신뢰하자, 믿자. 믿음이에요. 가자, 우리 거기에 우리 소망이 있다. 하나님 주신 소망을 찾아가는 거잖아요. 함께 가자. 다 지파 분배까지 다 돼 있잖아요. 거기 가서 말씀 따라서 사랑으로 살아가자. 이것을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오늘 우리 삶을 다스려가는 내가 우리 삶의 내 삶의 책임자로서 어떠한 것을 해야 되는가, 뭐 답이 다 말씀에서 나왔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악이나 죄, 특히 오늘 앞에 이 말, 내가 다 들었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알았으니 말 조심. 이렇게, 이거는 어떤 말하고 막 그러면 내 속은 시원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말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하고 또 조금 어렵게 느껴지는 그런 개념적인 거긴 하지만 존재론적으로 운명론적으로 소멸해버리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정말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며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이 끝까지 가나안에 들어가는 그러한 것으로서 우리 길이, 우리 삶이 그렇게 될 수 있도록 꼭 말씀에서 새겨야겠습니다. 지금 이들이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적용해서 악을 멀리하고 죄, 거짓, 불의 이런 것으로부터 점점 점점 멀어지고자 하는 것을 지역으로, 여기 지금 출애굽의 지역으로 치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으로 애굽을 떠나는 거예요. 그렇지 못한 것은 애굽적인 삶을 종에 종살이 하는 거고, 죄에 종살이 하는 거고, 마귀에게 종살이 하는 겁니다. 거기를 떠나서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렇다는 것은 애굽을 떠난 것이고 가나안 복지에 가까워지는 것이고, 가나안 복지에 가까워진다는 것은 더욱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을 우리 삶에 적용해서 그렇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말과 행실과 삶 가운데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clears throat> 그러한 모습 꼭 우리가 기억해야겠습니다. 우리 입의 말이 어떤가 새기고요. 37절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라 그랬어요. 여기서 그 땅에 대해서 악평한 자들은 그 땅에 대해서 악평한 자들은 죽었죠. 근데 그걸 뭐라고 표현하셨어요? 37절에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다 그랬어요. 여호와 앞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 겁니다. 심판이 임한 겁니다. 자, 이것이 우리의 운명이 되지 않도록 반대로 꼭 그렇게 되도록 우리는 말씀에서 깊이 새겨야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의 말과 행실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과 더 가까이, 더 가까이 하나님과 함께 정말 기뻐하며, 그 말은 곧 우리 아까 제가 오해 없도록 한 것처럼 나는 없어지고 막 누구 기분 맞춰야 되고 그게 아니라, 세상에서 이렇게 말하는 그런 사람들이 말하는 오해하는 그게 아니라 선과 하나님의 선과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통치와 사랑이 이루어져가는 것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 나도 기뻐하고 함께 기뻐하는 겁니다. 기뻐하는 거예요.
몸에서 악한 종양을 떼어내듯이 우리 삶에서도 그러한 악과 죄, 우리 말에서도 그러한 것 다 떼어내는 가운데 복되게 그렇게 걸어가는 걸음 되시길 바라고, 하나님께 더 가까워지는 그런 걸음 되시길 바라고, 그래서 오늘 우리 주신 말씀 잘 새기며 하나님 인도해 주시는 땅으로 그 복된 삶으로 더 한 걸음씩 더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죠.